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11월 셋째 주 토요일 아침입니다. 엊그제 목요일은 수학 능력 시험이 있었습니다. 매년 요맘때면 수능 한파라는 타이틀이 따라붙곤 했었는데 올해는 그리 춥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 조금 미리 추웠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쪼록 벌써 11월도 저물어 갑니다. 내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우리와 동행하신 하나님께 특별한 감사를 올려드리는 날이죠. 교회에서 절기를 기념하는 것이 정말 많은 유익이 있지만 저는 가끔 민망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고난주간엔 슬퍼졌다가 부활주일엔 행복해졌다가 추수감사주일엔 감사하다가 성탄 예배 드릴 땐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죠. 그렇게 매년 반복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기독교 절기가 귀하다 여겨지는 것은 우리가 망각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잊어가는 존재들입니다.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희생과 부활을 계속해서 잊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기억하기 위해 몸부림쳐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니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마음껏 감사하십시다. 괜히 이때만 감사하는 척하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서 민망한 마음이 드시걸랑 모른 척 하셔도 좋습니다. 이때만큼은 감사의 바다에 푹 빠져 헤엄치십시오. 그렇게 감사의 기억으로 저물어가는 2021년을 마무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그럼 2021년 11월 20일 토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9장 7절에서 21절입니다. 사사기 9장 7절에서 21절 말씀. 오늘 말씀에는 요담의 우화와 저주가 등장합니다. 요담의 우화는 성경 전체에서 가장 처음 등장하는 비유입니다. 요담은 배다른 형제 아비멜렉의 형제 학살을 피해서 살아남은 기드온의 아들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이 형제들을 학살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리심산 꼭대기에 올라 한 가지 이야기를 목 놓아 외쳐 남겼습니다. 그게 바로 요담의 우화이고 오늘 말씀에 기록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에는 나무들이 등장합니다. 나무들이 모여서 왕을 뽑기로 했습니다. 나무들은 먼저 감람나무, 즉 올리브나무에게 찾아갔습니다. 나무들이 올리브나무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위에 왕이 되어 주시오. 하지만 올리브나무는 거절했습니다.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어찌 내가 다른 나무들 위에 우쭐대겠느냐?
이번엔 나무들이 무화과 나무를 찾아갔습니다. 또 똑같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위에 왕이 되어 주시오. 하지만 무화과 나무도 거절했습니다. 내가 어찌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어찌 버리겠느냐? 어찌 내가 다른 나무들 위에 우쭐대겠느냐? 나무들이 이번에는 포도나무를 찾아갔습니다. 포도나무에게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위에 왕이 되어 주시오. 하지만 포도나무도 거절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버릴 수 없다. 어찌 내가 다른 나무들 위에 우쭐대겠느냐? 나무들이 그 다음으로 찾아간 나무는 가시나무였습니다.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위에 왕이 되어 주시오. 이때 가시나무는 거절하지 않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겠느냐? 내 그늘로 와서 피하라. 여기까지가 요담의 우화였습니다. 이 이야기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는 지도자를 세우는 이야기입니다. 감람나무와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는 사람들 위에 군림하지 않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을 즐겁게 하겠노라 말했습니다. 하지만 가시나무는 사람들 위에 군림하며 우쭐대고자 했지요. 가시나무에는 그늘이 없습니다. 잎사귀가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가시나무가 아까 이렇게 말했었죠. 내 그늘로 와서 피하라. 과거 시인과 촌장이라는 이름으로 가수 활동을 했던 하덕규 목사님의 가시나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하덕규 목사님은 이 노래를 작곡하던 때를 회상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자신의 죄의 문제 사이에서 생기는 실존적인 갈등을 노랫말로 담아내셨습니다. 저도 이 노래를 참 좋아하는데요. 노랫말 중에 특히 이런 가사가 더욱 와닿습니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그렇죠. 가시나무에는 쉴 곳이 없고 피할 곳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시나무가 요담의 우화 속에서 했던 허풍은 완전히 그야말로 허풍입니다. 쉴 곳이 없고 피할 곳이 없습니다. 가시나무와 같은 사람은 다른 이들 위에 군림할 자격도 없고 다른 이들의 피할 곳조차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요담의 우화는 요담이 부당하게 지도자의 자리에 오른 아비멜렉을 저격하면서 이야기한 건데요. 하지만 요담의 이야기로부터 과연 우리가 자유로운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시나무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좋은 말들로 스스로를 치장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거칠애하지 않아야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유혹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괜히 남들보다 나아 보이고 싶고 괜찮아 보이고 싶습니다. 사실 이전에 기드온이 그랬습니다. 사사기 8장 23절 말씀 기억하시나요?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리라 하니라. 얼마나 멋있는 말을 했습니까? 하지만 거칠애였죠. 겉으로만 보기 좋게 만들었었던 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기드온의 거칠애 뒤에 숨겨진 욕망들이 등장했습니다. 금부치를 탐했고 왕복을 입고서 이방의 왕처럼 많은 아내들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비멜렉과 요담의 문제들, 아비멜렉이 형제들을 죽이고 왕위의 자리에 오르는 그런 일들까지 발생한 것이죠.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기드온, 자신의 그늘에서 쉬어가라는 가시나무의 허풍과 너무도 닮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비멜렉은 아버지 기드온을 닮았습니다. 가시나무와 같은 왕이 된 아비멜렉은 결국 파멸을 맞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첫째, 우리는 가시나무 같은 지도자를 세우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세겜 사람들은 같은 혈육이라는 이유로 아비멜렉을 추대했습니다. 진실하지 못하고 의롭지 못한 이를 지도자로 세웠습니다. 이에 결국 세겜 사람들도 아비멜렉과 함께 파멸을 맞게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처럼 깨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바른 지도자를 세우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가시나무와 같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는 쉴 곳도 없고 피할 곳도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아량으로 그 누군가를 품고자 한들 연약한 우리의 가시만 뾰족하게 드러날 뿐입니다. 만약 우리가 누군가를 품고 싶다면, 우리가 누군가를 위로하고 싶다면 우리가 그들을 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주님께로 초청해야 합니다. 주님께로 데리고 나아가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가시는 예수님마저 찔렀던 가시입니다. 예수님의 머리를 찌른 가시관이 우리의 가시이며 예수님의 손과 발을 찌른 못이 우리의 뾰족함입니다. 나무에 달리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의 완전한 사랑만이 진정한 치유이자 회복의 시작이십니다. 오늘 하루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다. 가시돋친 우리를 안으시고 품으신 완전한 사랑을 찬양하며 감사합시다. 그렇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내일 있을 2021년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여전히 가시돋친 모습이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품으시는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는 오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